요즘 대세 그 장소, 가기 전에 꼭 알아야 할 것들입니다. 요즘 대세 그 장소, 가기 전에 꼭 알아야 할 것들이라는 주제는 최근 핫한 장소를 방문하려는 사람들에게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는 콘텐츠로 단순히 장소를 소개하는 것을 넘어 방문 전 꼭 체크해야 할 팁과 주의사항을 상세히 알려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최근 에스엔에스와 유튜브에서 핫한 장소들이 쏟아지면서 많은 사람들이 그곳을 방문하기 위해 발걸음을 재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기 있는 장소를 방문하기 전에는 꼭 알아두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단순히 트렌드를 따라가는 것만이 아니라 원활하고 만족스러운 경험을 위해 준비해야 할 요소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 요즘 대세인 그 장소를 방문하기 전에 꼭 체크해야 할 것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사전 정보 수집의 중요성. 인기 있는 장소는 대부분 예상보다 많은 사람들이 몰리기 마련입니다. 따라서 방문 전에 해당 장소의 운영 시간, 휴무일, 예약 필요 여부 등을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특히 요즘에는 예약제로 운영되는 곳이 많기 때문에 예약 없이 방문했다가 허탕을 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공식 홈페이지나 에스엔에스를 통해 최신 정보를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혼잡도와 방문 시간대 체크입니다. 핫한 장소는 주말이나 공휴일에는 특히 사람이 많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가능한 한 평일이나 오픈 직후 혹은 마감 직전과 같은 시간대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실시간 혼잡도 정보를 제공하는 앱이나 웹사이트를 활용하면 보다 효율적으로 방문 시간을 계획할 수 있습니다. 셋째, 주차 및 교통 편확인입니다. 대세 장소는 주차 공간이 부족하거나 교통이 혼잡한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도심에 위치한 장소라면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것이 더 편리할 수 있습니다. 만약 차량으로 이동해야 한다면 주변 주차장 정보를 미리 확인하고 대체 주차 공간까지 고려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필수 준비물 점검입니다. 장소에 따라 준비해야 할 물품이 다릅니다. 예를 들어 야외 카페나 공원이라면 간단한 돗자리나 소형 테이블, 포장 용기 등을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날씨에 따라 우산이나 선크림, 보온병 등도 챙겨야 합니다. 특히 사진을 찍기 좋은 장소라면 카메라나 보조 배터리도 필수입니다. 다섯, 메뉴 혹은 체험 프로그램 사전 확인입니다. 음식점이나 카페라면 메뉴와 가격을 미리 확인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대세 장소는 메뉴가 독특하거나 가격대가 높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체험형 장소라면 어떤 프로그램이 있는지, 참여 조건은 무엇인지 등을 미리 알아두면 방문 시 더 풍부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여섯, 리뷰와 후기 참고입니다. 실제 방문자들의 리뷰와 후기는 매우 유용한 정보원입니다. 특히 최근 후기를 확인하면 장소의 현재 상태나 서비스 품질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단, 리뷰를 너무 맹신하지 말고 여러 출처를 참고하여 종합적으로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곱, 환경과 분위기 이해입니다. 대세 장소는 특별한 분위기나 테마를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방문 전에 장소의 컨셉이나 분위기를 미리 이해해두면 방문 시 더 잘 어울리는 복장이나 소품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빈티지 감성의 카페라면 복고품 의상을 입는 것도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여덟. 에티켓과 매너 준수입니다. 인기 있는 장소는 다른 사람들과 공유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에티켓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사진 촬영 시 주변 사람들을 방해하지 않도록 주의하거나 쓰레기를 함부로 버리지 않는 등의 작은 배려가 필요합니다. 또한 장소 내 규칙을 준수하며 즐기는 것이 모든 사람들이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아홉. 대체 장소 계획입니다. 때로는 예상치 못한 상황으로 인해 원하는 장소를 이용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이를 대비해 주변의 비슷한 분위기나 컨셉의 대체 장소를 미리 알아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특히 주말이나 휴일에 방문한다면 대체 장소까지 고려해두는 것이 현명합니다. 열. 즐기는 마음가짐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즐기는 마음가짐입니다. 대세 장소를 방문하는 것은 단순히 트렌드를 따라가는 것뿐만 아니라 새로운 경험을 통해 기억에 남는 추억을 만드는 과정입니다. 따라서 너무 완벽한 계획에 얽매이기보다는 유연하게 상황에 대처하며 즐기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요즘 대세인 장소를 방문하기 전에 꼭 알아두어야 할 것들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사전 준비와 정보 수집은 물론 현장에서의 유연한 대처와 즐기는 마음가짐까지 모두 갖춘다면 더욱 풍부하고 만족스러운 경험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준비가 되셨다면 대세 장소로 떠나보세요.